어쨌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들과 함께 기록문화뿐만 아니라 우리 경남을 완전히 새롭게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경남도지사 김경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경남기록원은 개관식 때가 제가 선거 기간 중이어가지고 어, 참석을 못했었는데요. 또 오늘 이렇게 그 학술 심포지엄 행사가 있다고 해서 일부러 어, 이번 행사에는 제가 좀 꼭 참석하겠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마침 우리 또 멀리서 어려운 걸음 해주신 이소연 국가기록원장님도 오시고, 곽근홍 국가관리, 국가기록관리위원장님은 참여정부 때 노무현 대통령님이랑 함께 대통령 기록물 관리를 위한 여러 가지 제도도 함께 만들고 대통령 기록관도 함께 만들었던 분들, 여기서 이렇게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아, 기록에 대해서는 어, 워낙 참여정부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강조도 많이 하시고, 그리고 그, 그것 때문에 옆에서 이제 일하는 우리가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. 그 대통령님의 기본적인 철학이 모든 그 행정 그리고 대통령 청와대에서 일하는 모든 일은 그리고 모든 기록은 다 남길 수 있도록 그 모-, 모든 과정이 기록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해서, 이게 이제 문서로만 남게 되면은 그 과정이 다 사라집니다. 그래서 보고서 하나가 만들어지는 첫 번째 어떻게 기한이 됐고, 그 기한된 보고서가 이 하나 절차를 밟으면서 어떻게 수정이 되고, 수정될 때는 어떤 이유로 수정이 됐는지 하는 그런 그 과정을 모두 기록으로 남길, 남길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해서 만든 게 이지원이라는 이제 온라인 문서관리 시스템을 거의 대통령님께서 직접 기획하고 만드신 그런 업무관리 시스템이었는데, 그거 만드느라고 옆에서 이제 고생했습니다. 늘 그거 이지원 회의는 꼭 일요일마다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왜 일요일 날 하십니까? 그랬더니 본인은 이게 취미생활이라고. <laughs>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던 이지원을 통해서 이제 그 대통령 기록관으로 아마 역대 가장 많은 거의 그 팔백만 건이 넘는 문서를 기록으로 넘기기도 했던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경남도지사가 돼서 도정, 도청에 와보니까, 어, 전임 지사께서 뭐 어떤 이유가 됐든지 간에 보건환경연구원이 있었던 건물을 국가, 어, 경상남도 기록원으로, 어, 만드신, 만드시는 걸로, 만드는 걸로 결정을 해놓으셨더라고요. 우리 전임 지사님의 결단에 감사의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정보를 데이터로 활용하려면 기록이 정확하게 남아야 됩니다. 그리고 그 기록이 정확하게 남으려면 그 기록을 생산하는 과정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정말 의미 없는 기록이 될 수도 있고, 경남이 좀 선진적인 기록 문화를 앞서 나가는, 이끌어 나가는 그런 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